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언박싱 영상으로 찾아뵈요. 이거는 미국에서 온 소포예요. 한, 사실 되게 오래됐어요. 한 이 주는 됐나? 근데 시간이 없어서 계속 못 듣고, 사실 왠지 외국에서 온 거는 <laughs> 영상을 찍어야 될 것 같아서 계속 냅두고 있었어요. 냅두고 있다가, 어, 더 이상 이제, 어, 오늘 아니면 못할 것 같아서 이렇게 나가기 전에 한번 언박싱을 해봅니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목소리 나와도 돼, 괜찮아. 이거는 뭐, 어, 중요한 게 아니야. 어, 그래서 이거는 사실 아마존에서 한 건 아니고 제가 브랜든 버차드라는, 어, 인플루언서죠. 어, 그리고 사업가이자 그다음에 코치이기도 세계적인 high performance 코치로 또 알려져 있는데 이분을 제가 좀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분의 책을 원래 갖고 있었던 건데 어디 있는지 도저히 못 찾겠는데 꼭 읽어야 될 것 같아서 이분 웹사이트에 갔더니 그 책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봤는데 정말 감동했던 게 무료 배송이었어요. 해외 전체까지 다. 그래서, 어, 되게 한참 전에 한 한 달 전쯤 주문했던 것 같은데 한 달 있다가 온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책이랑 그 다음에 그분이 파는 다이어리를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게 좀 빼기가 좀 힘드네요. 잠깐만요.
이만 오천
네, 됐습니다. 짜잔, 우선 보여드릴게요.
근데 그래도 꺼우진이 더, 저보다 더 많아요.
이런 식으로 왔는데요.
꺼우진은 꺼우진이
네. Thank you letter까지 있네요. 어, 그분이, 어, 그 회사 이름이 에이치피엑스 Wellness로 알고 있는데 이거 말고도 Growth Day라는 회사까지도 있다는 거를 제가 알고 있어요. 근데 어쨌든 어, 저 이분이 제가 그 좋아한다는 <laughs> 브랜든 버차드인데 완전 사업가예요. 근데 코치인데 저는 이분을 왜 좋아하는 게 뭔가 이분의 영상이나 이분의 책을 읽거나 하면은 뭔가가 그 마음에서 뭔가가 그 느낌이 막 느껴져요. 뭔가 내가 진짜 하고 싶다는 느낌이 들고. 그래서 어, 생각보다 엄청 커. 이 책이 그 High Performance Habits라는 책인데, 그러니까 이 책을 제가 너무 갖고 싶었던 거죠. 그러니까 이 책이 있었어요. 집에 있었는데 어디 갔는지 없어진 거예요. 근데 저는 꼭 읽어야 되겠고, 그래서 이거를 이제 다시 주문을 한 거죠. 그래서 이분 웹사이트에 가서 읽었고 샀고, 그다음에 이거가 이 High Performance 플래너예요. 이것도 그냥 이것만 사기 좀 아까워서 이거랑 이거를 같이 사본 거예요. 근데 저는 이게 이렇게 클지 몰랐어요. 지금 제 얼굴하고 비교해보면 이렇게 크거든요.
계단에 옐로
근데 진짜 큰데, 근데 저 지금 좀 정신이 없고 생산, 제가 인스타에도 좀 썼지만 너무 많은 일을 많, 한꺼번에 해서 그러는 건지 아니면은 제가 요즘 너무 morning routine이 무너져서 그러는 건지 뭔가 정신이 없어요.
옐로 하고 앞에 다리요. 또 있나요? 네. 그럼 내가 아니 우치가 글러브
되게 order가 없고 priority도 없고 그냥 그저 하루하루 그냥 주어진 대로 막 사는 느낌인데 어쩌면은 이게 저를 좀 도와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한글 먹히지. 그럼 옐로우 옐로우 캐릭터 있잖아요. 그럼 옐로
그래서 음, 이렇게 초록색으로 제가 골랐어요.
옐로우진 캐릭터요. 그럼
왜냐면 라이프 살롱은 초록색이니까.
그럼 옐로우진 캐릭터가 다다다 엄청 달려대.
그래서 이거 초록색으로 했고 어, 여기 이렇게 보면은 Stay more focused, prioritize like a pro, increase productivity, measure what matters, build more effective habits, accelerate your personal growth.
네. 옐로진 옐로진 그러든 계단이 우치 팔십오 계단. 심판이 계단. 역시 우치가 역시 옐로우진 엄청 잘하시네.
하, 이렇게 되면 너무 좋겠네요.
그리고 천 계단을
어, 그래서 이렇게 막 그냥 플래너는 아닌가 봐요.
그가 우치도
뭔가 되게 assessment가 많아요. 내가 지금 상황이 어떤지 low에서 high까지 일부터 오까지 막 이렇게 있어서 어, weekly review.
네.
아, 저 이런 게 필요해요. 리뷰. 지금 나는 그냥 막 하고 있지 뭔가를 제가 한 거를 리뷰를 하고 있지 않거든요.
팔백 계단 옐로우
뭔가 리뷰를 할 수 있는 assessment가 좀 많네요. 어, 생각보다 제가 생각한 것보다 빈칸만 오는 그런 게 아니고 진짜 질문이 많고 여기 이제 이런 캘린더가 있네요. 그래서 이런 건 좀 그냥 해봐 해본 다음에 어, morning mindset 뭐 이런 것도 있어요. Evening journal 막 이런 것도 있고 daily habits scorecard. 어, 이거를 매일매일 이렇게 쓰는 거구나. Today's top three goals and priorities. 그래서 어, 이거 한번 제가 제대로 써보고 또 한번 후기를 어, 공유해 볼게요. 이거는 이 책은 그냥 이분은 되게 유명한 책이에요. 어, 이분을 잘 모르시는 분도 우리나라에서 많이 아시는 분은 그 백만장자 메신저라는 책을 쓴 분이 이제 이분인데 이 책은 그 high performance, 그러니까 퍼포먼스를 높게 하는 사람들을 이제 관찰해서, 근데 그 관찰이 진짜 어 그냥 관찰이 아니고 정말로 그 academic하게 리서치 수준으로 follow를 해서 했던 것들을 이제 breakdown해서 어떻게 하는 건지가 나와 있는데 그냥 읽고 싶었어요. 다시. 다시 읽고 조금 정신 차리고 싶어서 이것도 제가 한 번 더 읽어보고 그 다음에 공유를 해볼게요. 네. 이게 다예요. <laughs> 이게 다이고 음, 어, 음, 아, 이거는 이제 편지가 오고. 그러니까 이분 브랜든 버차드는 High Performance Habits Author의 High Performance Institute의 씨이오고, 그러니까 도대체 회사가 몇 개인지 모르겠어요. <laughs> 정말 사업가고 이분한테 한번 mailing 어, subscribe를 하니까 메일이 매일 와요. 진짜 <laughs> 매일. 아, 그래서 좀 이렇게 자신 일을 잘 하시면서 또 이분은 굉장히 어떻게 생각하면 정보, 지식 정보 전달하는 사람이잖아요.
그리고 저 강아지는 두 번째, 제가 제일 사랑하는 강아지의 선물을
그렇고 자기 날리지와 이런, 어,
귀여운데?
그런 경험을 제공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어떻게 생각하면 저같이 지식 노동 근로자 같은 사람들이 어떻게 비즈니스에 그것을 접목을 시켜서 어, 하는지를 저는 많이 보는 편이에요.
내가 이 내가 옐로우 맞아요. 근데
이분을 보면서. 그래서 어, 이 책을 받았고 했으니까 조금 더 공부를 해보고 더 공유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바이.
강아지.